아알못들의 황당 추리쇼 명탐정 머글입니다. 명탐정 머글은 프로덕후에겐 최하 난이도, 아알못에겐 최상 난이도의 문제를 풀어보는 컨텐츠인데요. 오늘은 반려동물 주인을 맞춰라 편을 준비했습니다.
반려동물 주인을 맞춰라?
네.
반려동물 주인.
반려동물은 그 주인을 닮는다는 얘기를 종종 듣기도 하는데요. 주어진 반려동물 5마리 사진과 5명의 아이돌을 보고 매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많이 맞추신 분이 오늘 우승하는 걸로 할게요.
근데 저희 오늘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저희도 마침내 제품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드리자마자 바로 협찬이 들어왔네요.
큐옴 바이오 마스크팩인데요.
네.
미백에 굉장히 효과가 되게 높대요. 1,000억 마리 유산균이 안에 포함이 돼 있어갖고 1,000억 마리, 1,000억 마리. 오늘 이 PPL 제품 저희가 구독자분들한테 선물로 나눠드리려고 하거든요. 끝까지 쭉 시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꼼데가르송이 푸들인가? 그죠? 푸들.
그런 것 같아요.
구리가 비글이고 고구마는 시추같이 생기기도 했고,
꼬똥 드 툴레아라는 종이라고 합니다.
<laughs> 용키는 그거 같아요. 시골 잡종.
네, 진도 믹스래요.
진도 믹스견.
오.
쿠마는 이건 뭐예요?
포메.
포메라니안.
포메라니안. 아, 포메라니안이구나.
이름으로 한번 추리를 해봤는데 용키는 역시 이름이 비슷한 샤이니의 키가 아닐까. 그 다음으로 골랐던 게 저는 마마무 솔라의 반려견은 꼼데앤 가르송이 아닌가. 미용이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꼼데앤 가르송이. 여성분들이 이렇게 뭔가 미용 같은 거 강아지 되게 이렇게 참 꼼꼼하게 잘 시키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서 마마무 솔라로 했고, 반면에 블랙핑크의 제니는 쿠마로 했는데요. 반려견과 주인은 좀 닮는다고 하셨는데 제니가 원래 조금 구릿빛 피부죠? 쿠마가 구릿빛 피부예요. <laughs> 구릿빛 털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니가 쿠마의 주인이 아닐까 싶었고, 이창섭 요즘 유튜브 채널 하지 않나요? 나 뭐 본 것 같은데.
그거 대학교 찾아가는 거. 그죠?
예.
대학교 찾아가는 거 창섭 나오는 거죠.
전과자. 쇼츠로 봤어요. 몰랐는데 되게 장난이 많은 타입이신 것 같던데. 3대 개? 중에 하나가 구리라고 했는데 약간 어느 정도의 똘끼도 있으면서 뭔가 장난치는 거 좋아하고 하니까 이창섭 님이 구리의 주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남은 게 이제 고구마인데, 이것도 에스쿱스가 원래 좀 피부가 하얀 편 아닌가요? 예전에 박수 무대 봤었을 때 하얘가지고 좀 기억에 남는데, 노래 제목 하얀 털을 가진 고구마가 에스쿱스의 반려견이 아닐까. 그렇죠. 종합하면
제작진의 의도를 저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 순서를 랜덤하게 하진 않았을 것 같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작진이 엄청 바빴거든요, 이번 주.
음,
그런 의미에서 저는 그대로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어,
근데 이게 관상으로 풀기에는 아무래도 좀 약간 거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굳이 저렇게 이름을 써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서, 제일 먼저 들어온 건 그 저 브랜드 이름인 저 꼼데가르송인데, 근데 저렇게 이름을 저렇게 짓기에는 약간 위트 있고 그 다음에 유머가 있으신 분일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 비투비의 이창섭님이 이게 쇼츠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좀 재치 있는 그런 성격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이창섭님을 꼼데가르송으로 먼저 정했고, 그 다음에 정한 게 이제 구리인데, 구리가 이제 비글이잖아요. 그 마마무가 비글돌인가? 그렇게 한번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거하고 좀 연관지어서 마마무 솔라님을 이제 구리, 비글이랑 연관을 지었고, 쿠마가 블랙핑크 제니님하고 이게 좀 닮은 것 같아요. 좀 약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음,
그거는 인정.
네.
되게 캐릭터가 되게
그래서 되게 좀 어울려서 이게 저는 이제 블랙핑크 제니는 좀 쿠마, 남은 게 이제 샤이니 키, 그 다음에 세븐틴 에스쿱스님하고 그 다음에 용키하고 고구마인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본인 이름을 강아지 이름에다 넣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약간 도도한 그런 느낌도 있고.
그래서 저는 샤이니 키님은 이제 고구마하고 이제 나머지 하나 남은 건 세븐틴 에스쿱스님을 용키로 골랐는데, 이제 정리하자면
오늘의 우승자를 바로 발표할게요.
오,
무려 세 문제를 맞춘 승환입니다.
역시.
오야.
네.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네.
저는 몇 개 맞췄어요?
하나도 못 맞추셨어요.
혹시 저는
<laughs> 하나 맞추셨습니다.
부지런하시네. 세상 모든 개는 다 예뻐요.
음, 음,
특히 내가 키우는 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보여드릴까, 우리 풍순이?
또 저희 집
아, 네네.
자, 저희 오늘 방송 여기까지인데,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거 오늘 저희 상품 시청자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오늘 아이돌과 그 반려견의 어떤 퀴즈를 풀어봤으니까 재밌었던 시청 소감과 함께 저희 이 세 명의 출연자가 과연 어떤 강아지를 닮았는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뽑아보겠습니다.
음, 음,
무조건 이쁘거나 뭐 귀여운 이런 강아지뿐만 아니라 어떤 그 느낌대로
찡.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